청년일자리 창출을 도정의 최우선 과제로 잡은 경상북도의 행보가 빨라지고 있습니다. 경상북도는 공공기관 지역인재 채용 할당제와 해외 취업 지원을 본격화하는 등 구체적인 실행 계획에 착수했습니다. 박흔식 기자입니다.
청년일자리 창출을 위해 경상북도가 연초에 내놓은 계획은 일취월장 7대 추진 전략입니다. 지역 상공회의소 회원사 3,900여 곳이 한 명씩 더 고용하는 1회사 1청년 더 채용과 청년 CEO를 양성해 청년 창업을 확대하고 강소기업의 지역인재 취업을 추진하는 등 다각적인 방안이 포함됐습니다. 경상북도는 이 같은 전략이 실질적인 고용 창출로 이어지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세부적인 계획 실행에 착수했습니다. 혁신도시 공공기관과 지역인재 채용협의회를 구성해 지역인재 채용 비율을 30%로 늘리기로 했고 지역생 120명에게 1인당 200~300만 원씩을 지원해 해외 취업을 돕기로 했습니다.
연간 한 12,000명 정도의 청년 고용을 이룩하고 청년 고용률 45% 달성을 목표로 해서 청년 대책을 하고 있습니다만 취업길을 알려주는 방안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이와 함께 청년무역 전문 인력으로 양성한 대학생 5명을 1차로 인도네시아 물 관련 행사에 파견한 데 이어 베트남과 중국 상하이 행사에도 잇따라 참여시킬 예정입니다. 도는 지역 대학과 취업 관련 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청년 취업을 위한 연석회의를 갖고 이 같은 내용을 설명한 데 이어 적극적인 참여와 협력을 당부했습니다.
지역 기업의 정보를 바탕으로 고용기관과 대학과의 긴밀한 협업을 이끌어내서 청년 실업률 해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러나 올해 공무원과 공공기관은 채용 규모를 5% 가까이 늘릴 예정이지만 대기업은 지난해 수준으로 예상돼 청년 취업에는 여전히 어려움이 예상됩니다. MBC 뉴스 박근식입니다.